내일 존모이드 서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존모이드 찍먹한다 했죠? 깜짝아! 어? 살려주세요! 왜 사람이 있어요? 살려주세요! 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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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비켜! 나 비켜! 리코야! 내가 박스를 못 들어. 저는 아무것도 들지 못해요. 나는 뛰는 것밖에 못해. 나 백급이야.
린 어딨어?
선배! 저, 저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요, 선생님.
이 두 가지만 기억해.
오케이.
여기 거리에서는 때려. 이렇게 가까이 왔다. 그러면은 무조건 스페이스.
밀어.
무조건 스페이스.
오케이.
무조건 스페이스.
무조건 스페이스.
또 뒤에서 여기서 와.
오. 오, 이, 저, 이 정도에서 때려.
아니 여기서 다시 한다. 여기 봐야지 여기.
여기, 여기.
다시.
오케이. 때려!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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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때려!
정확하게 때려. 그런 식으로.
저 죽어요. 저 죽어요. 얘들아 미안해.
아이고, 아파라. 아이, 너무 많아. 아니, 탈출 되는 거 맞아요?
내가 리, 린을 좀 가르쳐서 린도 잘하거든? 그래서
응.
응. 야 리나.
아이고, 막, 밀고,
어 리나.
리나!
어머니.
밀고,
린씨?
어, 리나!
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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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린짱. 잘하고 있다. 잘하고 있어. 침착하게. 오케이.
우리 꼭 탈출하자.